제15회 천안시 평생학습축제가 9월 7일 천안시 유관순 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천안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배움과 나눔의 장인데요. 특히 올해 축제는 인공지능 시대에 걸맞게 챗GPT를 활용한 배틀 퀴즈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이외에도 직접 즐기고 배울 수 있는 홍보 체험존과 배움 전시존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가죽공예부터 아로마 테라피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천안시는 보고회를 열고 흥타령 춤축제 준비 상황을 공유했습니다. 천안사랑상품권 사용 실태 분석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읍면동 행복키움 지원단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천안 동남 남성의용소방대 창설 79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2024 천안시 도시재생활성화 챌린지 최종 발표회가 진행됐습니다. 천안 시립 흥타령 풍물단의 제16회 정기 공연이 개최됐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9월에 개최되는 천안의 최대 춤축제죠. 천안시가 흥타령 춤축제 개최 한 달을 앞두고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천안시는 올해 20회째를 맞는 천안 흥타령 춤축제 2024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지난 26일 보고회를 열고 주요 부서별 업무를 점검했습니다. 시는 많은 인파가 몰리는 것에 대비해 현장 인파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거리 댄스 퍼레이드 기간 보행 안전 대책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이외에도 축제 기간에는 방문객의 편의와 안전을 위해 통역과 의료반, 셔틀버스 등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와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역 상품권이죠. 천안사랑 상품권의 활성화를 위한 실태 분석 연구 용역 최종 보고회가 진행됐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26일 천안사랑 상품권 사용 실태 분석 연구 용역을 위한 최종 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시는 천안사랑 상품권 사용 실태 분석을 실시해 상품권의 발전 방향과 활성화 방안 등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우리 지역의 복지 사각지대를 책임지는 이들이죠. 읍면동 행복키움 지원단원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29일 읍면동 행복키움 지원단원 80여 명을 대상으로 읍면동 협의체 이해 및 활동 사례를 주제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천안시 행복키움 지원단은 복지 위기 가구를 발굴하고 이웃을 돕는 지역 특화 사업 등을 펼쳐 민관협력 네트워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안전하고 쾌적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데는 많은 이들의 노고가 있기 때문이죠. 천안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봉사단체 천안 동남 남성의용소방대가 창설 79주년을 맞았습니다. 천안 동남소방서가 지난 30일 태조산 청소년 수련관에서 천안 동남 남성의용소방대 창설 제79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천안 동남의용소방대는 1945년 8월 30일 창설돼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등 지역 발전을 위해 활동하는 천안의 대표 봉사단체입니다. 지역의 도시재생 활성화를 위한 젊은 세대의 시각을 반영하기 위함인데요. 천안시는 도시재생 활성화 챌린지 최종 발표회를 열고 선정된 팀의 아이디어를 공유했습니다. 천안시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주최하고 6개 대학 링크 3.0 사업단이 공동 주관한 2024 천안시 도시재생활성화 챌린지 최종 발표회가 지난 30일 진행됐습니다. 최종 발표회는 전국 16개 대학에서 42개 팀이 참가해 선정된 최종 14개 팀의 발표 및 질의응답이 이뤄졌으며 이후 토크쇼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챌린지는 전국의 대학생을 대상으로 천안시의 도시재생을 위한 아이디어를 발굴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최종 발표회 수상작은 10월 14일부터 25일까지 천안시청 1층 로비에 전시됩니다. 천안 시립흥타령 풍물단과 전통예술 명인의 공연을 즐길 수 있었죠. 천안 시립흥타령 풍물단의 제16회 정기공연 객반 위주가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천안 시립흥타령 풍물단의 정기공연 객반 위주 4 명품 지인무전이 지난 30일 천안 예술의 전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공연의 타이틀인 객반 위주는 객이 주인이 되어 한판 노닐다는 의미로 천안 시립흥타령 풍물단의 대표 공연을 시작으로 전통 명인들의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9월 중순 긴 연휴 기간과 함께 추석이 찾아왔습니다. 소중하고 반가운 사람들을 만나며 양손 두둑이 선물을 준비할 텐데요. 질 좋은 천안 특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해보는 건 어떨까요? 스마트 스토어 가치사유에서 천안 특산물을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호두 강정부터 천안 멜론 등 다양한 천안 특산물이 준비되어 있는 데다 출고일을 지정할 수 있다고 하니 선물로 제격인 것 같은데요. 이번 추석은 천안 특산물로 풍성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